네, 그러면 염불 등 여러 가지 수행을 통해서 얻게 된다는 일곱 가지 신통에 대해서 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신통을 원해서 그걸 훈련해라 하는 취지에서 하는 말씀은 전혀 아닙니다. 단지 염불이나 이런 걸 열심히 하다 보면 이 중에 어떤 것이 인연이 있는 것이 이렇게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 혹시 그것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잘못됐나 해가지고 좀 오히려 그걸 없앨라 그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알아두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라는 취지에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의통이라는 게 처음에 있어요. 천의, 의사, 의, 의자죠. 사람은 물론 모든 생명체의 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니고 뭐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뭐 어떤 깨달은 선지식은 어떤 사람이 아프니까 그냥 빛을 한번 쫙 비춰줬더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병이 탁 낫는다거나, 또는 자기 몸에 강력한 에너지가 있는데 그 에너지를 이렇게 방사해 주니까 그 사람이 낫다거나, 이런 걸 하늘이 주는 의식, 의술이라 해가지고 천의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수술 도구가 필요치 않고 인간의 능력이나 또는 영적인 에너지, 뭐 기, 빛 이런 것으로 치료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천안통이라는 게 있는데요. 사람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이죠. 시공을 초월해서 모든 것을 투시해내는 걸 말합니다. 이건 좀 편리한 점이 있어요. 우리는 만약 인천공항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밀수를 해가지고 뭘 들어온다 그러면 하루 진정일 기다려야 되고 투시 엑스레이로 찍어봐야 되고 이런 거지만, 이 사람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언제 몇 시에 온다는 것도 다 보이니까 그 시기에만 딱 가서 그 사람을 딱 잡아낼 수 있는 능력도 있는 거죠. 미세한 사물의 모양이나 색깔까지도 보는 경우를 마-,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하 은폐물 투시라는 것도 있어요. 지-, 지하에 뭐가 있는지, 광물이 어느 쪽으로 금맥이 있는지 이런 것도 보게 되고, 나-, 나무 뿌리가 어떻게 생겼고 어떤 방향으로 있는지 뭐 훤하게 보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걸 천안통이라고 말하고, 뭐 천, 하늘 천자가 들어갔으니까 천국의 정황도 일부 볼 수 있고 그런 걸 말합니다. 모든 걸 다 볼 수 있는 능력은 아니에요, 이것이. 세 번째, 천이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주 공간에서 발생하는 모든 주파수를 감지해 가지고 받아내고, 소리란 소리는 아무리 미세해도 모두 다 들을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laughs> 그래서 뭐 뭘 물어보면 답변, 답해 주기도 해요. 아, 지금 도둑이 어느 방향으로 갔느냐고 물어보면 그 방향이 어디라고 가르쳐 주기도 하고, 이게 잘 통하는 사람은 천이통이 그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걸 감지해가지고 할 수 있으니 그 듣는 것만 해도 다 알 수 있죠. 모든 걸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예, 대단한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천이통이라는 것이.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신족통이라는 신통이 있습니다. 축지법이라고 말하죠. 다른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 발 디딜 곳을 정확히 디뎌가며 빨리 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신적 능력이 가미되면 상상하지 못할 만큼 목적지에 정확하게 도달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갑자기 뭐 미국을 한 번에 간다거나 미국에서 러시아를 또 간다거나 뭐 이런 능력을 말해요. 실제로 그런 염불 감응록 같은 걸 보면은 어떤 여, 여 할머니가 그랬던 분이 있어요. 그 뭐 숲속에다 길을 내고 싶으면 그냥 생각만 해도 어떤 무리들을 쫙 오게 해가지고 길을 쫙 낸다거나 숲속에 길을 낸다거나, 또는 여기서 한꺼번에 저 만주까지 가고 싶으면 거기 장사, 거기 가서 이렇게 뭐 인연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어떤 물건을 이렇게 사가지고 와가지고 또 이쪽에 가난한 사람들한테 갖다 주기도 하고 뭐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그 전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걸 신족통이라고 하죠. 다음에 다섯 번째로 타심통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에, 마음을 거울에 비추는 것, 비, 비추어 보는 것처럼 말을 통하지 않고도 내 마음처럼 읽어, 다 읽어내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laughs> 저도 기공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런 타심통이 조금 열릴 때가 있었는데 이거 아주 괴롭더라고요. 아주 괴로웠어요. 제가 교사를 할 때였는데 그 여선생님이 큰 중학교 삼 학년 남학생들을 세, 세 명을 불러다가 훈계를 하고 있는데 이놈들 마음이 다 읽히는 거야. 아주 우습게 보고 선생님은 우습게 보고 우습게 이렇게 하는 생각이 이렇게 다 읽혀지더라고요. 아, 정말 아주 그냥 굉장히 패고 싶은 생각이 막 들고 그게 참 괴롭더라고요. 그거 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는 거는. 저는 그렇게 느껴지고 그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았었습니다. <laughs> 타심통이 되고, 된 다음에 그 뭐 대단한 능력은 아니고 근데 완벽하게 이 사람들처럼 그렇게 오랫동안 된 게 아니고 일시적이었던 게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은 안 하고 하여튼 굉장히 괴로웠던 기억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게 바로 타심통이라는 건데요. 뭐 다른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 완전히 훤히 읽을 수 있다고 그래요. 이 타심통이 터지면. 다음 여섯 번째 숙명통 같은 거 참 좋은 거죠. 숙명통은 전생과 지금의 생과 후생, 즉 태어나기 이전의 생, 현재와 현재의 삶과 미래의 삶, 죽고 나서의 생까지도 모두 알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니까 참 굉장한 능력이죠. 전생에 뭐 했고 뭐 전생. 그러니까 이 플라톤이 쓴 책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상기설이라는 게 있어요. 아, 이상하게 피아노를 같이 배웠는데 다섯 살밖에 안 된 애가 피아노를 너무나 잘 치고 작곡까지 막 하더라 이거야. 그래서 전생을 딱 보니까 얘가 전생에도 피아니스트였어요. 그러니까 바로 태어나서 얼마 되지 않은데도 기억해내는 그걸 상기설이라고 말합니다. 기, 전생을 기억해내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상기설이라고 말해요. 그런 거를. 그런 거를 이렇게 숙명통을 하면 그런 걸 다 알 수 있. 그러니까 이 숙명통을 한 스승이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화두를 하나 든다 하더라도 전생에, 전생을 비춰보고 전생에 무슨 수행을 했었기 때문에 너는 요걸 해라. 넌 전생에 관세음보살 염불을 했지 않았냐. 그걸 해라. 그럼 그 사람이 일취월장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화두도 시, 시산말을 했다 그러면 그걸 계속 연결해 준다. 엉뚱한 걸 하고 있어, 이 사람이. 그럼 그걸 연결해 주면 금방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숙명통, 누진통을 해야만 진짜 진정한 스승이고 그 사람한테 배울 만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진통은 무가 유가 되고 유가 무가 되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욕심과 번뇌로부터 해방되는 능력을 말하고 모든 이치를 통달해서 넘침도 없고 부족함도 없이 그것으로부터 아주 자유로워지는 경지를 말하는 것이 누진통이 돼야만 정말 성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것, 그런 이치로부터 자유로워진 아라한과 이상을 얻은 분한테 해당하는 말일 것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능력을 주는 것은 간뇌가 가지고 있는 그 뇌하수체와 간뇌 속에는 뇌하수체와 송과체라는 그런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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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부위가 있잖아요. 거기서 영역을, 거기다가 의식을 집중하게 되면 이, 이렇게 거기다가 의식을 붙들어 매고 염불을 하게 된다면 아마 부처님도 도와주시고 그걸 활성화시키고 하다 보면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나온 이 전뇌학습 연구회장께서 하신 말씀은 어, 눈을 감은 채 이마 위에 초알파 스크린을 만들고, 이마 위에다 스크린을 만들어라. 영화 스크린처럼. 그 위에다 예수님이나 부처님이나 그 부처님의 영상 또는 부모, 형제, 자매 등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을 떠올리기와 같은 훈련을 수시로 하면 이런 것 중에 어떤 것이 드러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닙니다. 이게 이렇게 되는 것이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계속 수련, 수행하다 보면 수행 과정에서 저절로 그냥 부수적으로 나타나는 것이라 해야지, 이런 거를 목표로 해서 이걸 하면 오히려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수행은 강아지와 같은 게 아니라 고양이와 같다는 말이 있어요. 강아지는 아무리 불러, 부르면 아주 와가지고 아양 떨고 같이 교감하고 너무 잘하지만, 고양이는 가까이 하려고 하면 점점 도망가요, 이놈이. 그리고 고양이를 잊어버려가지고 그냥 무심하게 이렇게 누워서 자고 있으려면 어느새 내 품에 와서 새근새근 같이 편안하게 같이 자고 있더라 이겁니다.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런 걸 구하는 것도 그것만을 구한다고 거기에 집중하게 되면 더 안 돼요, 오히려. 고양이처럼 가만 놔둬. 될람 되고 말람 말고 그냥 나는 염불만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어느, 어느새 부수적으로 이렇게 고양이처럼 신경 안 썼을 때 저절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이라는 점도 반드시 알아야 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뭐 이런 걸 붙이기 위해서, 신통력을 붙이기 위해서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 많아요. 신통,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염불하는데 신통력을 절대 타부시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 타부시해서는 절대로 또 안 되는 것입니다. 염불 정말 열심히 하면 저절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한 가지인 것이지, 또, 또는 이 전체를 다 할 수 있는 분도 있어요. 깨달음을 얻게 되면 이거보다 더한 현상도 되게 많습니다. 이것은 그 정도 선이 아닌 그 밑에 층에 있는 것이 깨달음을 완전히 아라한과 이상을 얻게 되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신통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걸 소개하는 거지, 이제 염불하다가 어떻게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내가 원치 않았는데도. 그럴 때 그걸 그렇게 타부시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거구나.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넘어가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 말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